헤이즈, 공연 취소에 음향 시스템 문제로 리허설도 못해 아쉽고 속상. 가수 헤이즈가 공연 취소 심경을 전했다. 헤이즈는 7일 자신의 계정에 오늘 우리 만나기로 예정되어 있던 K페타인 경주 공연이 취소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쉽고 속상합니다라고 밝혔다. 그는 어제부터 경주에 와서 설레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만날 준비를 하고 오늘 오후 4시 공연장에 도착해 여러분들을 만날 순간을 기다렸지만 현장 음향 시스템의 문제로 공연은 말할 것도 없이 리허설조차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라며 저만큼이나 오늘을 기다리고 기대하셨을 분들께 무거운 발걸음을 돌리게 해드려 죄송하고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멀지 않은 날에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며 오늘 못다한 인사를 이렇게나마 전합니다라고 말했다. 2025 K페타인 경주는 2025 대형 한류 종합행사 지자체 연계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대규모 한류 문화축제다. 페스티벌은 7일부터 8일까지 진행되며 K-팝 아티스트들의 단독 미니 공연인 KGMF, K경주 무식페타도 예정됐었다. KGMF에는 헤이즈를 비롯해 이븐 최예나 원어스 이무진 FT 아일랜드 카더가든 로이킴 등이 출연을 확정했으나 현장 음향 시스템 문제로 공연이 취소됐다.